자, 2016학년도 4월 2번 문제 봅시다. 이온에 대한 자료를 줬고 지금 양성자수 플러스 전자수, 그 다음에 질량수를 줬는데 질량수는 뭐 더하기 뭐였죠? 양성자 더하기 중성자수의 합이었죠. 그쵸? 그러면은 지금 x 플러스 1가니까 자, 여기 양성자랑 전자가 한 개 차이라는 얘기겠네요. 그러면은 11번이고 10번이면 되겠네요. 그러면 똑같은 식으로 하면 얘가 양성자고 전자니까 얘는 9개, 10개가 있으면 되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밑에 거를 해석을 해보면 자, 양성자가 11개라는 거 알았으니까 얘를 중성자라고 적어보면은 중성자는 12개, 얘는 9개 있으니까 중성자 10개 있겠죠. 근데 문제 잘 봐야 될 거, 이온이 아니라 원자 상태를 물어봤어요. 원자 상태. 그러면은 자, x가 y보다 큰 거 물어봤는데 양성자 수 x는 11개였고 y는 9개니까 기역은 맞고, 그 다음에 전자수 중성 상태니까 지금 이 상태면 10개로 같은 건데 중성 상태라 그랬으니까 11개, 9개 똑같네요. 기역 니은은 같은 복이었고 중성 원자에선 왜냐하면 양성자 수는 전자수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는 문제였죠. 그 다음에 디귿 중성자 수는 12개랑 10개니까 디귿도 맞겠네요. 답은 5번. 문제를 잘 봐야 되는 문제였어요.